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LAW토큰 airdrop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LAW토큰은 제가 예전에 DApp 방식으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거든요. 현재 계정에는 지금 그 영상이 없지만 전에 어쨌든 한번 홍보한 적이 있어서 그거를 참여했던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때 제가 이 LAW토큰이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했었었잖아요. 자, 이번에는 텔봇 방식입니다. 텔봇 방식으로 이 LAW토큰 20개, 26개에서 40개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일단 진행하시면 20개, 기본 20개가 주어지고 나머지는 referral에 의해서 최대 40개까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LAW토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2월 28일까지 airdrop 및 presale이 진행되고 거래소 코인타이거와 게이트.io 등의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제 로펌사에 자문을 구할 때 자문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토큰이고요. 그 법률 지불 토큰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아직 나와 있지 않지만 총 발행량이 5억 개입니다. 5억 개. 때문에 개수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개당 단가가 높게 상장될 것 같죠. 아무래도 높게 상장될 것으로 추측되고요. 참여 링크하고 contract 주소는 다시 한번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홍보했던 안내해드렸던 걸 잠깐 보겠습니다. LAW토큰 airdrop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DApp 방식으로 한번 안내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법률 결제 토큰 변호사의 직접 법률 비용 지불 수단이라고 이렇게 해서 나왔었고, DApp 방식이었고 총 발행량이 5억 개고 클레임 시 20개의 토큰을 지급을 하고 0.01개의 BNB가 소모됩니다 라고 했고, 팬케이크 스왑 리스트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유동성은 아직 잠겨 있는 거라서 현재 뭐 거래가 되는 건 아니지만 리스트가 있는 거고요. 이때 참여 링크하고 DApp에서 우리 BNB를 지불하고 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자, 다시 본론으로 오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DApp 방식으로 진행했던 참여 링크를 한 번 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도 가능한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볼까요?
자, 디앱 방식으로 진행하는 거고요. 날짜가 13일 다시 연기되었네요. 13일까지 진행 가능하고요. 자, 웹사이트, 이게 이제 텔봇 방식으로 진행하다 보면, 자, 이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실제로 웹사이트 잠깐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돼서 로우 네트워크라고 그래갖고 요게 지금 해당 그 법률 토큰 관련된 웹사이트인데, 이 웹사이트를 왜 열었냐면 실제로 이 웹사이트를 제가 이게 디앱 방식으로 먼저 나왔고 또 텔봇 방식으로 나왔길래 이 웹사이트 신용도를 한번 조회를 해봤는데, 여러분 신용도 점수가 100점입니다. 뭐 이 정도면 한번 믿을만 하지 않을까요? 어차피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전에 디앱 방식에 참여해서 받으셨던 분들, 제가 그때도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한 번 더 보면 자, 이와 같이 뭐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있다가 구매를 저는 좀 해야 될 것 <laughs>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텔봇 방식이니까 텔봇 방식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텔레그램 링크 타고 가시고요. 링크 타고 가시고 꽤 복잡합니다. 이게 뭐 간단하지 않습니다. 많이 많이 합니다. 자, 스타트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안내 문구가 나오고 밑에 join airdrop을 누르라고 합니다. Join airdrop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수행하라고 나옵니다. 우선은 자, join LAW토큰 텔레그램 그룹과 텔레그램 채널에 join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4개의 로우 토큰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장하시고 뭐 입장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밑에 눌러서 입장하세요. 저는 이미 입장을 했기 때문에 그냥 클릭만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로우 토큰 트위터 팔로우 하고, 그 다음에 좋아요와 retweet을 pinned post에 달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 트위터 링크 이제 여시고요. 자, 팔로우 했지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pinned post랑 밑에 있는 post를 얘기합니다. 밑에 있는 post 잘 클릭하셔서 얘를 열고 이렇게 밑에 보면 제가 좋아요와 리트윗을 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들어올게요. 자, 그 다음에 follow Global Law Network, Global Law Network on Twitter에 follow를 해라. 자, 여기는 follow만 하라고 합니다. 자, 다시 트위터 한 번 더 열겠습니다. 그래서 follow 하시고요. <clears throat> 돌아오고, 자, 그 다음에 Global Law Network on Facebook, 페이스북 이거 옵션입니다. 안 해도 되는데 하면 두 개를 더 줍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여셔서, 여러분 페이스북 여셔서 follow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게 잠시만요.
저렇게 열리면 참 저는 사실 좀 귀찮거든요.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했죠? 여기 페이스북 다시 한번 열겠습니다. 아우, 진짜 앱이 없나요? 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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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앱. 자, 로그인을, 아, 이게 왜 이게 열렸을까요? 참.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페이스북 여셔서 이거 뭐야, 어디 갔지? 여기 이거 어차피 optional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여기 웹페이지가 자꾸 열려서 아까는 앱으로 열렸었는데, 자, 여기죠, 여기. 그래서 그냥 follow를 했던 것 같은데 로그인이라고 떠서, 자, 여기서 follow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의 재량에 그냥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ptional이기 때문에 안 하시고 지나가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자꾸 웹으로 열리면 이게 좀 그래서 패스하겠습니다. 어쨌든 가서 페이스북 follow 하시면 됩니다. 아까는 follow 했는데 <laughs> 자, 인스타그램 마찬가지로 인스타그램 보시면 follow 하라고 합니다. 인스타그램 여시고요. 이렇게 앱으로 열려야 정상인데 말이죠. 자, 그래서 가셔서 follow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following이라고 보이시죠? 메시지, 뭐 이메일에서 맨 왼쪽에 보면 following 있습니다. 이거 follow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follow이 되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은 자, 링크드인입니다. 링크드인. 자, 가서 follow를 하라고 합니다. 링크드인 여러분 회원 가입 돼 있어야 되고요. 자, 로그인 하시면 자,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서 follow 중이라고 보이시나요? 거기에 원래 follow 중이라고 안 돼 있고 follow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자, follow 중으로 이렇게 뜹니다. 링크드인 로그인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글로벌 네트워크 웹사이트를 방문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개를 준다 그랬는데 방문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 방문만 하겠습니다. 아까 신용도 점수 100점 나왔던 데입니다. 자, 방문만 그냥 하는 걸로 하고요. 방문했고요. 자, 그리고 join our, 이번엔 프로모터 채널에 join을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follow our promoter 트위터에 트위터, 그러니까 프로모터 트위터에 follow하고 좋아요와 리트윗을 누르라고 합니다. 이것도 옵션입니다. 자, 들어가셔서 좋아요와 follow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following 하고요. 밑에 있는 pinned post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밑에 좋아요와 리트윗 돼 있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나서 밑에 registration이 있거든요. 그걸 눌러주시면 이제 자, 여기서 해당 요구하는 걸 그림을 찾으라고 합니다. 지금 요 하얀 바탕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라디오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이 중에서 라디오를 찾는 겁니다. 그 1, 2, 3, 4, 5, 6, 7, 8번째 라디오가 있죠. 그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이렇게 이메일 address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라고 나오고요. 이메일 주소 입력하면 지갑 주소 입력하라고 나오고요. 지갑 주소 입력하시고요. 자, 이제 트위터 링크를 넣어라. 그래서 여러분 트위터 아이디 아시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길게 누르시면 복사가 나옵니다. 복사 누르셔서 여러분 요거 그대로 이제 그 입력창에다 붙여넣기 하시고요. 맨 끝에 LAW 네트워크 1 거기 부분만 지우시고 여러분 그 여러분의 그 트위터 아이디, 그러니까 트위터 아이디를 거기다가 username이죠. 트위터 아이디를 거기다 입력 그 타이핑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Retweet 링크, retweet 링크죠. 자, retweet 링크는 여러분 저 위에서 좀 찾으셔야 되는데 우리가 global network tweet 여기 retweet이 여기죠. 여기 follow LAW token on tweet 그리고 retweet 해라라고 돼 있었잖아요. 그럼 얘를 눌러서 일단 가시고요. 가셔서 밑에 있는 거 pinned post 눌러주시면 아까 좋아요와 리트윗 했던 거 맨 오른쪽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여기에 링크를 복사하시면 됩니다. 이 복사한 거를 갖다가 <clears throat> 복사해서 여기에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했나요? 자, 여기까지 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글로벌 LAW 네트워크 웹사이트에 방문했냐? 방문했다면 I have joined를 눌러라. 그래서 I have joined를 눌렀고요. 눌렀더니 그러면 스크린샷을 올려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처음에는 잘 몰라서 자, 일단 이 해당 페이지 스크린샷 찍고요, 여러분. 아까 그 웹페이지 웹사이트 보시면 여기 맨 위에 여기 보면 여기 웹사이트 그냥 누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를 스크린샷 찍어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보면 지금 이미지 IMGBB 있죠? ImgBB, IGBB 이걸 여기를 클릭해서 얘를 여십니다. 얘를 여시고요. 여기에 지금 업로드 밑에 보면 업로드하기 있죠? 이 업로드하기를 누르시고 이제 여기서 사진을 찾고요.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웹사이트가 이거였죠. 이거를 업로드를 하시고 내가 업로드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제 그 여러분 이 해당 업로드 링크가 나와요. 그 업로드 링크를 복사를 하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프로모터 채널에 텔레그램에 join 했냐 라고 물어보고요. I have joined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도 자, 작업했냐 I have joined 그 다음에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자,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들어가라 라고 합니다. join 해라 라고 합니다. 그럼 셋 중에 하나 join 하시고요. 그 다음에 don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well done 하고 thank you 라고 나오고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하단에 있는 건 본인의 referral 링크이고요. 자, 메인 메뉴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My balance 눌러보면 실제로 20 LAW를 지금 획득했다라고 나오고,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여러분 그 밴드에 가보면 자, 제가 이거 예전에 되게 좋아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선택이지만 airdrop도 참여하시고 예전에 그 디앱 방식의 링크도 올려놨었는데 여기에 다시 한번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신용점수 100점 정도면 뭐 투자 이 정도면 정말 scam도 많은데 100점 나오는 정도면 한 번쯤 투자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 이제 이걸 진행하는 방법을 여러분 링크 클릭하시고 자, 공유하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복사하신 다음에 트러스트 월렛으로 갑니다. 자, 트러스트 월렛 열게요. 트러스트 월렛 여시고 <clears throat> 자, 디앱 가시고요. 주소창에 붙여넣기 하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자, 해당 페이지가 열릴 거고요. 자, 이더리움 마크 눌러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버튼이 안 보이네요. 버튼 안 보이고, 여기 있네요. Claim airdrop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아이고, 이거는 백서였나 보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Claim 20 LAW를 누르시고 이더리움 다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연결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0.001개의 BNB가 소모되고 20개를 받으실 수 있고요. 20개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0.01개는 볼까요? 0.01개, 0.01개가 몇 개니? 자, 0.01개는 200개입니다. 0.001에 곱하기 10에서, 그냥 배수랑 똑같네요. 근데 가스비가 들기 때문에 0.001을 여러 번 하는 것보다 그냥 0.01 해서 200개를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걸 굳이 제가 이제 presale까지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이전에도 사실 좋아 보인다고 했습니다. 개수가 적어서 사실 그때 뭐 많은 분이 참여하진 않았었던 것 같기도 한데 뭐 지금 다시 한번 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신용도 점수가 트러스트가 100, 신용도 점수 100점이 나옵니다. 뭐 이 정도면 진짜 airdrop이랑 presale 어느 정도 참여할 만하지 않을까요 싶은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 텔봇 방식으로 또 나왔지만 이전에 디앱 방식이었던 게 지금 현재 계정에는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선택은 본인 몫이고, 자, 나중에 결과도 본인의 몫입니다. 제가 뭐 책임져 주지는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